안녕하십니까. 부동산 신문 읽어주는 공인중개사의 땅사고TV 임동성입니다. 광주 전세 수급지수 9년 7개월 만에 최고치 해서 소식이 올라왔습니다. 지금 임대차 3법 때문에 서울하고 수도권, 그 다음에 광역시는 아주 난린 것 같아요. 지난달 광주지역 전세 수급지수가 9년 7개월 만에 196으로 집계되면서 최고치를 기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세 공급 정도를 나타내는 해당 지표는 0에서 200 범위 이내로 집계되고요. 지수가 100을 초과할수록 공급 부족을 의미하는데요. 2일 KB국민은행 발표한 월간 KB 주택시장 동향에 따르면 광주지역 전세 수급지수는 196으로 집계됐습니다. 거의 전세가 없다는 소리죠. 거의 196이면. 이는 2011년 3월 196.6을 기록한 이후 최고 수치입니다. 광주의 올해 전세 수급지수는 1월에 165, 2월에 173, 3월에 161, 4월에 155, 5월에 154, 6월에 154, 7월에 169, 8월에 194, 9월에 192, 10월에 196으로 조사됐고요. 전년 동기 대비는 34.4포인트 상승했고요. 9월 대비 4.1% 상승했습니다. 전남 역시 전세 수급지수는 9월 대비 2% 상승해 178.7을 기록했고요. 지난해 같은 기간 대비 0.5포인트 감소한 수치입니다. 전국 전세 수급지수는 지난달 187보다 4.1% 상승한 191로 집계됐고요. 이는 2001년 8월 193을 기록한 이후 19년 2개월 만에 가장 높은 수치입니다. 부동산 업체의 게시판이 텅 비어 있는 모습, 이렇게 지나가는 사람 컨셉을 찍어놨네요. 하여튼 정책으로 인해서요, 다들 건물주는 건물주대로 힘들고요, 임차인은 임차인대로 힘든 이런 기현상이 계속해서 이어질 것 같고요. 다른 무슨 그 기관, 연구기관이라든지 이런 데서도 내년에도 전세 가격은 계속해서 오를 것으로, 또 전세는 부족할 것으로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이상 광주권 부동산 소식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네이버 카페 빛가람 혁신도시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카페지기이고요. 카페 활동하고 있는 카페 부동산입니다. 나주혁신도시에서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상가, 토지, 아파트를 전문적으로 하고 있고요. 또 삼성화재도 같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상가 통해서 임대차 매매하신 다음에 화재보험 같이 가입하시면 중개수수료 절반 정도 할인해 드립니다. 그리고 삼성화재의 그 의료실비, 운전자 보험, 자동차 보험, 화재보험, 적금, 치아보험, 연금보험, 상해보험, 통합보험, 자녀보험, 간병보험, 당뇨보험, 이런 것도 모두 한꺼번에 취급하고 있습니다. 보험을 또 가입하게 되시면 또 이렇게 저를 통해서 상가 이렇게 임대차 내시고 하시면 네이버 카페 빛가람 혁신도시 카페에 홍보를 해드리고요. 유튜브에도 이렇게 홍보를 해드립니다. 그리고 이벤트 행사를 해서 여러분의 매장에 손님들이 찾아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이벤트 비용은 제가 부담해 드립니다. 저를 통해서 많은 사업 같이 윈윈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